You were there when I was here, falling like tears. You say you came, you didn't. Don't have to pretend that you want me, 'cause you don't care. I don't need friends near you. If I tell you something,
여기서 끓여도 될 것 같은데.
위험하지 않겠지?
tell you
빵댕이 봐라, 빵댕이.
baby, I'm still thinking about you.
뭐 어떡해. 알았어.
Yeah.
진짜 뭐 야자수 봐봐. 완전 외국 같아. 여긴 어딥니까?
금모래 야영장.
금모래 야영장은 어디 있는 거죠?
화순.
화순?
화순이 그 지역명이에요.
화순 금모래 야영장? 오우 씨. 양고기 먹을 거야, 양고기.
이게 만약에 숯불로 구울 거였으면 그냥 생을 갖고 왔을 텐데 팬에다 구울 거라서 내가 미리 marinate 좀 해서 왔어.
어우 냄새. 씨, 뭐 뭐야.
와, 맛있겠다.
난리 났다.
냄새 쩐다 진짜.
양고기 완전 맛있을 것 같아. 어떡하냐.
와, 냄새 진짜 미쳤다리. 냄새가 미쳤다. 냄새가 미쳤다.
와, 진짜 view 죽인다.
와, 저기 하늘 색깔 봐. 저 산 이름 뭔지 알아요?
몰라.
산방산.
아, 이게 산방산이야?
응.
이게 산방산? 와, 이쁘다 씨. 와, 진짜 맛있게 익은 것 같네.
응.
<laughs> 모듬 장아찌는 뭐야?
내가 모듬으로 만들어 왔어. 마늘 장아찌, 양파 장아찌, 고추 장아찌. 그래서 그거를 한데 이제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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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았지.
<laughs> 예,
그래가지고 모듬 장아찌가 됐지.
이거는 김치고.
응. 뭐 반찬용 있고 김치찌개용.
이거 쬐깨난데 화력 존나 세다.
응, 지금 화력 이거 제일 줄인 거예요, 심지어.
화력 엄청 세다 이거. 다 있네.
다 섞였어. 고추랑 중간중간 이제 마늘이랑.
또 뭐 오뎅이랑 소세지.
응.
이제 이거 다 익었어. 먹어도 돼. 와, 진짜 비주얼.
얼마만에 양갈비야. 우리 뉴질랜드 이후로 지금 양갈비 처음 먹는 거 아니에요?
그치, 한국에선 처음이지 이거. 슈퍼.
뭐?
쯔란.
<laughs> 빠질 수 없지.
응, 맛있어.
와, 오뎅탕 비주얼 좋다.
그치, 쯔란.
1차 다 구웠고요.
야, 이거. 응,
이제 2차 굽습니다.
안 보여. 짜자잔.
<laughs> 뭐 찡따오?
진짜.
양꼬치 and 찡따오.
아, 엄청 시원해요, 맥주 지금.
맛있겠다.
진짜 시원해.
<laughs> 되게 시원해 보인다.
엄청 시원해, 지금. 지금 안에 내가 얼음물이랑 막 꺼내기 직전까지 냉동실에 놓고. 먹자.
응.
먹어보자, 먹어보자. 양갈비를 먹기 위해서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.
<laughs>
자, 먹어보겠습니다.
먹어봐.
진짜 맛있어.
완전 잘 익었지?
진짜 맛있어. 이거 알죠? 중국 가면은, 싱가포르 가면은 이거 몰라?
알아.
동남아 가도 있고 꼬치 팔 때. 맛있어. 보글보글.
보글보글.
지금 양이 너무 많아서 저기 좀 데워, 좀, 빼놨어.
빼놨어?
너무 넘칠 것 같아가지고. 우동면 없어도 되겠는데, 이 정도면?
응.
맞죠?
나도 한번 먹어보자. 엄청 크네.
맛있죠?
미쳤다.
맛있지? 진짜 맛있지? 근데 쯔란이 좀 약해. 우리 항상 외국에서 먹었던 거랑 비교하면 이거 한국에서 산 거거든요? 확실히 좀 한국 사람들이 그 센 양을 싫어해서 그런가 쯔란이 너무 약해. 맛있죠? <laughs>
미쳤어.
양고기 먹지 말자며, 비싸서. 근데 이거는 호주에서 오기 때문에 비쌀 수밖에 없어. 그리고 여기는 외국처럼 그렇게 소비가 많지가 않잖아요.
너무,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그 손 모양 뭐냐?
너무, 너무 맛있어.
손 징그러워.
광조, 광조.
자기야, 손. <laughs> 자기 지니 같아, 지니.
<laughs> 오뎅탕 먹어보자 이제.
형아가 이거 다른 거 한번 먹어볼게.
맛있네.
맛있어?
맛있어.
난 쯔란 찍어 먹어.
어때요?
맛있어.
맛있지?
자꾸 폭발해.
화력이 너무 좋아서.
꿀렁꿀렁거려. <laughs>
용암이야, 용암.
야, 이거 진짜 세다.
진짜 좋아. 이거 컴팩트하고 특히나 그 솔캠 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. 혼자 다니는 사람들은 짐을 좀 경량으로 해야 되잖아.
응.
그럴 때 좋지.
밤이 되니까 더 멋있네.
이제 2차 타임. 오뎅탕에는 소주지, 소주. 와우, 소리.
다시.
껄렁껄렁껄렁껄렁 소리.
나 아직 맥주 남았어. 짠.
Cheers. 좋구나.
좋아?
좋아. 나는 진짜 이런 활동적인 게 너무 좋아.
가만히 앉아있는데 뭐 활동적이야.
일단 밖에 나와가지고, 자기야, 집에서 밖에 나와가지고 텐트 치고. 여기서는 뭐든 하려고 해도 집에서 밥하는 거랑 여기서 밥하는 거랑 움직이는 게 달라.
그치. 다르긴 하지.
그리고 나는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너무 좋아. 원래 캠핑을 좋아하기도 하고 나는 호텔 가서 노는 거보다 이게 훨씬
나는 호텔이 더 좋아.
좋아.
허리 아파. 뭐하냐, 우리 정아.
라면 먹자.
날씨 너무 좋다. 근데 텐트 너무 더워.
나 아침에 더워서 일어났어.
그러니까, 와, 씨, 오늘 하늘 장난 아니네. 와, 씨. 저기 산방산이에요, 산방산. 와, 또 너무 이쁘다. 하늘 무슨, 뭔 일이야, 이거 하늘.
잘 잤는가 우리 정아?
응. 엉구야, 김치 갖고 와.
일어나자마자 또 시키네.
뭘 시키기는. 내가 지금 다 했는데 이거. 캠핑 다음날 아침은 무조건 라면이야.
무조건이지 무조건. 얼굴이 많이 부었나?
물집 잡혔어.
라면 먹고 자지도 않았는데 왜 부었지? 분위기가 진짜 무슨 완전 외국이야.
외국 같아? 그 제주도가 원래 그거잖아. 공항에서 딱 나오자마자 그 야자수 있잖아.
라면 맛있겠다. 하늘도 너무 이쁘다 오늘. 라면을 먹어보자. 이거만 보면은 약간 뉴질랜드 그런 느낌이야.
응. 내가 어제도 말했잖아, 뉴질랜드.
아니 카메라에 담긴 것만 봐. 깔았어 저희가. 잘 먹겠습니다.
I feel the waves around me shaking me to my core. I can give to you everything you need. We can live on the water. Oh, there's something right about tonight.